오늘은 암석을 생성 원인에 따라 화성암, 퇴적암, 변성암으로 구분하는데 먼저 화성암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지금 화성암의 뜻은 성분이 불이라는 뜻으로 주로 마그마가 굳어져서 생긴 암석이에요. 그래서 마그마가 지표의 약한 부분을 뚫고 나올 때 지표 근처에서 빨리 식은 암석은 화산암이라고 불러주고요. 지하 깊은 데서 천천히 식은 암석을 심성암이라고 분류합니다. 그럼 화산암과 심성암은 냉각되는 장소가 다르잖아요. 그래서 결정의 크기가 크게 달라지게 되는데 지하 깊은 데서 식은 심성암은 결정의 크기가 매우 크고 지표에서 빨리 식은 화산암은 결정이 작은 것이 특징입니다. 네, 여러분 지금 여러분이 보고 있는 어, 암석들은 다 화성암입니다. 그래서 화성암은 분류 기준이 두 가지인데요. 암석의 색과 결정의 크기를 기준으로 화성암을 구분합니다. 그래서 이쪽은 어두운 암석, 이쪽은 밝은 암석이 되겠죠. 그리고 위에 있는 것들은요, 결정의 크기가 작은 것이고 밑에는 결정 크기가 큰 것입니다. 그래서 밑에 있는 것들은요, 지하 깊은 데서 식은 심성암이고 위에 여러분이 보이는 것은 지표 근처에서 빨리 냉각된 화산암입니다. 그래서 결정이 작고 어두운 건 현무암으로 분류하고 결정이 크고 밝은 색을 띠고 있는 것은 저희가 화강암으로 분류하고 있습니다. 화성암은 분류하는 기준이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결정의 크기고 또 하나는 암석의 색깔입니다. 여러분 꼭 기억하세요. 자, 화성암은 마그마가 굳어져서 생긴 암석으로 마그마가 지표 근처에서 식은 건 심성암, 지하 깊은 데서 식은 건 아, 틀렸네요. 지표 근처에서 식으면 화산암, 지하 깊은 데서 식으면 심성암이고요. 이 화성암을 분류하는 기준은 두 가지입니다. 암석의 색깔과 광물의 결정 크기입니다.